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John Chung입니다. 네 번째요. W2 세금 보고를 하려고 하는데 연방에만도 5,700불을 더 내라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라는 안타깝게 이제 팩트를 적어서 문의해 주신 분입니다. 읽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남편과 저 joint로 file을 하고 있고요. 이번 연도에 세금 보고를 해야 하는데 남편은 풀타임으로 W2를 받고 저는 파트타임으로 역시 W2를 받고 있습니다. 이번 연도 세금 보고를 하려고 하니까 글쎄 그동안 세금도 많이 낸 것 같은데, 예납을 많이 했다는 얘기죠. 연중에 세금을 많이 낸 것 같은데 federal만 5,700불 더 내라고 하네요. 그래서 TurboTax를 <laughs> 해봤다. 너무 금액이 생각했던 것보다 높아서 어쩔 수 없냐. 그래서 물어볼까? 아니면 뭐 전문가를 사용해서 하면 좀 더 도움이 될까요? 뭐 등등인데요. 그래서 너무 부담이라 좀 낮추고 싶다라는 건데요. 많이 받는 질문이고 어떻게 보면 이번 이 질문을 통해서 좀 설명을 하면 좋겠다 싶은 건데요. 우리가 결국 이분의 답답함은 나 그간 세금도 많이 낸 것 같은데 더 내라고 하는 게 무슨 얘기일까? 나 세금 왜 더 안 낼 수 없나? 라는 그런 얘기거죠. 근데 사실 이거는요, 원천징수라는 컨셉 또는 예납이라는 컨셉과 최종 결정세액이라는 컨셉을 조금 확실히 이해하지 못해서 또는 그 차이에 대한 거를 좀 더 확실히 이해하시면 아, 이런 거구나 라고 더 하실 것 같은데 그걸 한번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. 예를 들어 남편이요, 소득이 10만 불이었다고 칠게요. 그 다음에 와이프가 소득이요, 뭐 4만 불이었다고 칠게요. 그러면 total household income은 14만 불이 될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여러 가지 공제가 있단 말이야. 뭐 항목별 공제다, 뭐 표준 공제다, standard deduction, itemized deduction 뭐 등등등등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이거를요, 이분이 4만 불을 했다고 칠게요. 그러면 이제 남는 금액, 뭐 net income이라고 할까요? 이제 10만 불이 되겠죠? 그렇죠? 10만 불이란 말이야. 그리고 이들의 세율이 그냥 간단히 세율이 30%라고 할게요. 그럼 여기에 30%를 곱하는 거니까 세금이 얼마 나오냐면 3만 불이 나올 거예요. 그렇죠? 그리고 여기서 tax credit, 무슨 뭐 child tax credit이다, 뭐 earned income tax credit, 뭐 earned income tax credit의 자격은 안 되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크레딧이 있잖아요. 그러면 tax credit, 세금을 줄여주는 크레딧이요. 이런 것들을 받아서 뭐 1만 불이 있었다고 칠게요. 그러면 이분들의 결정세액은 얼마겠어요? 2만 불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들이 만약에 연중에 요 소득에 대해서 예납을 했다는 거죠. 원천징수나 이런 것들을 했다면 연중에 낸 세금을 미리 내는 걸 말하는데요. 이걸 만약에 이들이 뭐 5만 불을 아니 뭐 3만 불을 했다고 칠게요.
3만 불을 미리 냈다 그러면 이만큼을 미리 낸 거기 때문에 결국 나는 3만 불을 미리 내놨다라고 하면 나는 이 1만 불만큼을 어떻게 된다? 돌려받게 된다라는 거죠. 그렇죠? 그런데 만약에요, 이들이 똑같은 팩트인데 결정세액이 2만 불이 나왔는데요. 예납을 하나도 안 했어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2만 불 추가로 내야 되죠. 그렇죠? 이거는 내가 3만 불을 미리 냈기 때문에 최종 결정세액은 2만 불로 동일하지만 내가 미리 낸 것만큼 차액만큼을 돌려받는 거고요. 그리고 내가 연중에 하나도 안 냈으면 낸다라는 거죠. 그러니 우리가 이번에 세금 신고했는데 나는 왜 더 내야 되지? 라고 궁금해 하신다는 것은 사실은 질문이 맞는 질문이 아닌 거예요. 내가 추가로 더 낸다라는 얘기가 금년에 나는 tax planning을 잘 못해서 세금을 많이 낸다라고 볼 필요가 없는 거죠. 왜? 만약에 내가 예납을 하나도 안 냈는데 예납을 하나도 안 했으면 어떤 금액이 나에게 있어서 최종 결정세액이 되더라도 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결정세액인 거죠. 결정세액이라는 거예요. 결정세액에 대해서 그걸 줄일 수 있느냐, 얼마만큼 줄일 수 있느냐에 따라서 나는 금년도 tax planning을 잘했다 못했다를 얘기하는 거죠. 어차피 미리 낸 거에 대해서 돌려받는 게 내가 3만 불 내놓고서는 1만 불 돌려받았으니까 아, 나 돈 벌었어요. 이거 아니잖아요. 그렇죠? 같은 거잖아요. 두 경우는. 그래서 내가 연중에 냈느냐 안 냈느냐에 따라서의 낸 거 돌려받느냐 아니면 안 내고 내느냐의 차이일 뿐이죠. 사실 따지고 보면 안 내고 내는 게 더 낫긴 해요. 이론상. 왜? 그동안 연중에 내가 그 돈을 그냥 내가 썼으니까 IRS로부터 tax free로 빌려서 쓴 거라고 할 수 있잖아요. 2만 불 만약에 우리가 뭐 늦게 낸 거에 대한 페널티 이런 부과가 되는 그런 상황이 없다라고 가정한다면, 물론 그런 경우가 있어요. 내가 예납을 충분히 안 하면 뭐 예납을 안 한 거에 대한 페널티가 나올 수 있는데 그걸 잘 챙겨서 그만큼 내가 벌과금 안 나올 정도만 안 냈다라고 하면 그러면 내가 그 금액만큼을, 그쵸? 오히려 내가 나중에 낼 때까지 내가 다른 데 쓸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더 좋은 거잖아요. 그래서 중요한 건 결정세액을 가지고 평가해야 된다. 내가 단순히 이분 같은 경우 5,700을 더 내라고 하는 것이 뭐가 잘못돼서 더 내는 게 아니라 most likely 이분이 예납을 충분히 안 한 거에 대한 차액만큼을 내야 되는 것이다. 그러니 그 자체로 내가 지금 추가로 내는 게 얼마다라는 것으로 인해 나쁜 것이 아니라 이들은 모든 사람들은요, 소득세를 평가하는 데서 결정세액을 해야 된다. 그럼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 그러면 소득세에 있어서의 결정세액에 영향을 미치는 게 뭐냐? 대표적으로는 공제죠. 그렇죠? 우리가 뭐 charitable contribution, 뭐 자선기관 공제가 됐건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공제 항목들이 있단 말이에요. itemized deduction에서 항목별 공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할 수 있느냐라는 것에 따라 과세 대상 소득을 줄이니 그 말은 결정세액에 영향을 미칠 거잖아요. 그리고 이게 1번이라고 하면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겠어요? Tax credit이겠죠. 그렇죠? 이 tax credit도 내가 얼마나 tax credit을 확보하느냐에 따라 이 결정세액에 영향을 미치잖아요. Tax credit이 늘어날수록. 그게 두 번째고요.
그다음에 세 번째는 당연히 이 세 번째가 여기겠죠. 소득. 소득을 비과세 소득으로 만들 수 있다면 내가 같이 돈 벌지만 이게 애초에 total income 자체를 작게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. 그게 우리 retirement account에 들어가 있는 것들, 돈을 벌지만 뭐 이자가 됐건 배당이 됐건 어떤 capital gain이 됐건 우리가 retirement account에 뒀을 때 과세 소득이 아닌 것으로 피할 수 있으니까 결국 1번, 2번, 3번 공제 항목을 어떻게 늘리느냐, 크레딧을 어떻게 늘리느냐, 과세 소득을 얼마나 줄이느냐가 나의 tax planning에 있어서의 뼈대가 되는 거다라는 말씀을 추가로 드립니다.